B-Lifecare는 배터리 정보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LG에너지솔루션이 개발한 전기차 사용자 서비스예요. 앱을 다운로드하고 전기차의 전용 기기를 장착하면 배터리 상태, 운행 패턴에 따른 스트레스 점수, 맞춤형 관리 가이드를 확인할 수 있어요. 2024년에는 새로운 퇴화 분석 알고리즘으로 오차율 5%를 깨고 2% 수준을 달성했죠. 배터리 데이터를 지속 분석해 어떤 환경에서도 정확한 배터리 상태 값을 제공하고 이상 징후를 사전에 감지해 배터리의 안전 문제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어요. 국내외 다양한 전기차에 적용되고 있는 B-Lifecare는 앞으로도 더 풍부한 콘텐츠와 점검 지표로 여러분의 안전하고 오래가는 전기차 생활을 함께할게요. 전기차 구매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리스를 이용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내연기관차는 엔진 상태가 중고차 가격을 결정하듯 전기차는 배터리 상태가 중고차 가격을 결정해요. 즉, 배터리를 잘 관리하면 리스 후 차량의 가치도 오르는 거죠. 그렇다면 리스 차량의 배터리를 잘 관리해 리스 비용도 절감하고 계약 종료 후에도 높은 차량 가치를 유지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LG에너지솔루션은 이런 고민 끝에 리스사와 운전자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배터리 상태 기반의 리스 모델을 만들었어요. 리스 고객에게 배터리 관리 가이드를 제공하고 계약이 끝날 때까지 배터리의 성능을 유지하도록 도와 자연스럽게 중고차의 잔존 가치를 높이는 거예요. 이를 통해 고객은 리스료를 절약할 수 있고 리스사는 차량의 가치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죠. 전기차는 더 오래 탈 수 있으니까 환경까지 지킬 수 있어요. LG에너지솔루션의 독보적 1위 배터리 swapping 시스템 쿠루가 새롭게 돌아왔어요. 2세대 BSS는 교환 편의성과 보호 기능을 대폭 강화했는데요. 배터리 스테이션의 보관 용량을 30% 이상 늘리고 냉난방 기능을 장착해 더 많은 배터리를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어요. 여기에 전력 차단 기능도 향상돼 안전성을 한층 높였죠. 2세대 쿠루 BSS는 국가 표준 배터리와 BSS를 적용해 호환성도 크게 높였어요. 이제 전기 스쿠터에 모두 동일한 배터리를 사용하게 되면서 어떤 전기 스쿠터에서든 쿠루의 배터리 교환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길이 열렸어요. LG에너지솔루션은 2세대 BSS를 앞세워 서비스 지역을 전국으로 넓힐 계획이에요. 전국 광역시에 300개 이상의 2세대 BSS를 설치하고 이를 발판 삼아 전기 휠체어, 전기 자전거, 파워 뱅크 등 다양한 분야로 뻗어갈 예정이죠. LG에너지솔루션이 만들어 나가는 BSS 생태계를 기대해주세요.